안녕하세요, 늘품 동아리원 여러분. 저는 4차시 발표를 맡게 된 3학년 3반 5번 유지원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발표할 것은 바로 모기의 흡혈입니다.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모기가 많이 보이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모기의 흡혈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모기가 피를 빠는 이유, 모기가 물어도 아프지 않은 이유, 모기가 사람을 찾는 방법, 그리고 모기의 흡혈 이유입니다. 모기가 피를 빠는 이유는 모기는 수컷이 아닌 암컷만 피를 빠는 걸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암컷이 알을 낳기 위해서는 난자의 성숙이 필요한데, 이 난자의 성숙을 위해서는 바로 동물성 단백질이 필요하고 영양분이 풍부한 사람 그리고 동물의 피가 이것에 필요합니다. 모기가 사람을 찾는 방법은 땀, 그리고 젖산, 향수, 단냄새 등으로 구별되는데요. 모기는 사람이 호흡 시 내뿜는 이산화탄소를 통해서 50m 밖에 있는 사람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0m 정도로 접근한 다음 시각을 통해서 목표물을 탐색합니다. 모기는 남자보다 여자를 더 좋아하고요. 그리고 밝은 곳보다 어두운 것을 더 좋아합니다. 우리가 밤에 불을 끄고 자려고 할 때 모기가 더 잘 보이는 것이 이런 이유겠죠? 그리고 모기는 날씬한 사람보다 뚱뚱한 사람 그리고 임산부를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더 많은 CO2를 배출하기 때문에 모기가 더 잘 찾기 때문이죠. 모기가 물어도 아프지 않은 이유는 바로 흡혈 전 분비하는 침에 히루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히루딘이란 마취 성분을 포함한 단백질성 항응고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공기와 만나서 굳는 걸 방지해서 흡혈 중 혈액 응고 억제 작용을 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린 모기인데요. <laughs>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 이 모기의 흡혈 과정은 첫 번째로 더듬이가 인간이 숨쉬고 움직일 때 나오는 화학 물질을 탐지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보라색으로 표시한 톱날침으로 톱날침 두 개가 피부 조직을 썰어 표면을 약하게 합니다. 그와 동시에 양옆 47개 이상의 이빨이 담긴 침 두 개로 혈관이 있는 곳까지 피부에 구멍을 냅니다. 바로 이렇게 깊게 깊게 냅니다. 이 침은 청바지나 피부가 단단한 동물도 모기에 물리게 깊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타액관으로 침이 나오는데요. 방금 제가 말했던 히루딘이 이 타액관을 통해서 분비가 됩니다. 그 다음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흡혈관으로 혈관에 꽂아서 피를 빨아들입니다. 이 흡혈관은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맨 앞에 두 가지 후각 수용체에서 피 속의 휘발성 향기 성분인 사이클로헥산과 1옥텐 3올에 강하게 반응하면서 이것이 없으면 혈관을 잘 못 찾는 정도입니다.
그 다음은 모기의 흡혈 이유입니다. 타액관을 통해서 몸에 분비된 히루딘을 몸이 이물질로 인식하는데요. 그러면서 히스타민이 분비됩니다. 이 히스타민이 분비되면 가려움 플러스 백혈구가 제압하기 위해서 히스타민이 분비되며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 다음 조직 사이 액체인 조직액이 늘어나면서 물린 곳이 부어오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준비한 발표가 모두 끝났는데요. 비대면 활동이라서 처음 하는 이런 발표라서 너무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많이 떨렸는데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그냥 부디 웃으면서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고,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는데 이런 방식을 선택함에도 말없이 따라와준 우리 늘품 동아리원들 너무너무 고맙고, 아직 한 차시가 남았으니까 다음에 있을 주연이 그리고 태호 많이 화이팅 하시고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3학년 3반 5번 유지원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해요.